안녕하세요, 대구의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우리 손자가 이거 요즘 뭐 이거 찰떡 뭐 아이스 뭐 매운맛이라고 이걸 한번 먹어보러 가는데 얼마나 매운 게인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구입하기가 어렵다 하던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색깔 빨갛네.
색깔이 빨갛네. 색깔이 빨갛네. 찰떡을 좋아해가지고 한번 먹어볼랍니다. <laughs> 색깔이, 요 색깔이 빨가스름하네. 니 비키라 해. 졸로 졸로 가가, 졸로 가가. 옳지.
안에요.
안에는 아이스크림이네. 음, 안에는 아이스크림이고. 에헤.
치즈, 치즈라.
야, 치즈가.
응.
에헤. 아, 매운맛이 나네. 요 빨갛빨갛하네. 요, 여기, 여기 매운맛이 나네. 요 빨간 거, 요, 요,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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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갛한 게 있네. 여기. 맵고 떡볶이 냄새도 좀 나고. 그런데 뒤지도록, 뒤지도록 맵지는 않아네. 이 치즈 있고. 근데 뒷맛은, 뒷맛은 그렇게 맵지도 않아. 뒷맛은 괜찮네. 그런데 이거를 어떤 사람이 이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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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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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매, 매운 거를 만들었는지 모르지만은 참 머리가 좋다. 이거 빨아 먹어야 되겠다. 그런데 이건 아우 맵네.
많이 맵나?
보통은 맵는데 맵네. 그래.
맛은 있나 없나?
맛은 한 보통 좀 되겠네.
보통이 뭐.
어? 그렇게 뭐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좀 되겠는데 한 앉아가.
내가 한번 먹어보자.
응. 응.
다 녹았나? 금방 꺼내놨는데. 음! 무슨 고춧가루 맛밖에 안 나와. 맛없다.
아우 맵다. 아우 맵네.
뭐 고춧가루 향내 나고 약간 맵네.
맵고 떡볶이 냄, 떡볶이도 그거 되고.
근데 이거 그냥 재미로 먹지 맛으로는 못 먹겠다.
음. 아니 매운 거라고 해가지고 신, 신상품이라 걔가 한번 요 있네. 빨간 여기 이제 매운 내가 나네. 요 빨간 거 요, 요 요런 게 드문드문 있네.
엄마 먹을만 하나?
아이고, 우리, 우리 같은 사람은 실컷 먹겠구만. 실컷 먹겠구만.
그래, 많이 안 매웠다.
안 맵고 뒷맛이, 뒷맛이 조금 맵네. 조금 떡볶이 맛이 나고.